안녕하세요. 꿈꾸는 신이입니다. 엔젤아이스 오렌지가 한껏 자태를 뽐내고 있어요. 나비들이 나풀나풀 나는 듯한 모습이 어찌나 앙증맞고 사랑스러운지 1년 내내 이 꽃이 얼마나 기다려졌는지 몰라요. 리갈은 꽃의 크기가 큰 것부터 작은 것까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저는 작고 앙증맞은 이 꽃이 참 예쁘더라고요. 이 꽃도 엔젤아이스 핑커벨이란 꽃인데요. 이 색감도 아주 아주 예쁘죠? 엔젤아이스 종류의 꽃들은 이렇게 다 작고 사랑스럽게 생겼어요. 오늘은 수국 이야기인데요. 저는 항상 이맘때쯤에 수국 삽목을 하고 있는데요. 이때 하는 새순 삽목은 거의 성공률 100%일 정도로 아주 아주 삽목이 잘 되거든요. 수국은 겨울에 잎이 다 떨어지고 휴면기를 가지다가 봄이 되면 새순들이 올라오는데 이 새순들을 톡톡 따서 삽목하는 걸 새순 삽목이라고 해요. 수국은 순들이 많아지게 되면 꽃의 개수는 많아지겠지만 꽃의 크기가 줄어들어서 풍성한 꽃을 피우지 못하기 때문에 이때쯤 새순들이 마구 자라기 시작하면 솎아낸다는 개념으로 불필요한 순들을 따주어야 꽃이 피는 가지에게 영양분이 많이 공급되어서 꽃이 크고 풍성하게 피게 되는 거랍니다. 제가 해질 때쯤에 순들을 땄기 때문에 바로 삽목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물에 담가 놓았었어요. 원래 삽목하기 전에 물 올립을 해주는 게 좋은데 저는 시들지 말라고 이렇게 큰 통에 담가 놓은 거지요. 삽목하기 위해서 물에서 건져냈는데 꽤 많지요. 어제 저녁에는 아무런 손질도 하지 않고 그냥 물에 담가 놓았기 때문에 이제 삽수를 손질해야 하는데요. 다 아시죠? 삽수 손질하는 거요. 어느 식물이든 삽수 다듬는 법은 거의 비슷해요.
위에 잎을 서너 장 남기고 아랫잎을 모조리 따고 깔끔하게 다듬는 거요. 제라늄 다듬을 때는 턱잎도 따주고 손질하기가 좀 번거로운 편이었다면 수국은 큰 잎들만 따내면 되니까 손질이 수월한 편이랍니다. 수국은 삽목이 잘 되는 편이라서 한꺼번에 큰 화분에 하려고 이렇게 널쩍한 화분에 깔망을 깔고 난석을 좀 깔아주었어요. 난석은 원래 깔지 않고 삽목 용토만 부어주면 되는데 집에 난석은 좀 많이 있고 삽목 용토는 조금 아낄까 해서요. 난석 위에 삽목 용토를 부어주고 있는데요. 이건 제라늄 삽목할 때 사용하는 비료기가 없고 삽수를 튼튼하게 잡아줄 수 있는 삽목 전용토예요. 그리고 맨 윗부분은 상토를 더 부어주었어요. 삽목 전용토 부분에서 뿌리를 내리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흙이 촉촉하도록 물을 흠뻑 적셔주면 된답니다. 루팅 파우더를 준비했어요. 삽수를 그냥 흙에다가 꽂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 루팅 파우더를 발라주면 뿌리가 더 잘 내리겠죠? 삽수를 하나하나 심어주고 있는데요. 수국 삽수가 약하지 않아서 그냥 꾹 누르면 잘 들어가더라고요. 키가 작은 것도 있고 벌써 두세 마디씩 자란 것들도 다 섞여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제가 잎을 좀 많이 남겼네요. 그래서 나중에 가위로 잎들을 몇 개씩 더 잘라주었어요. 삽목을 하는 법은 거의 다 비슷하고 어렵지는 않은데 삽목 관리가 어떠하느냐에 따라 성공과 실패가 갈리더라고요. 저는 밝은 그늘에 두고 이 수국도 잎이 마르지 않도록 아침 저녁으로 분무기로 분무해 주면서 물은 한 3, 4일에 한 번씩 조금씩 주고 있고요. 삽목 관리에 무엇보다 중요한 건 통풍이고요.
삽목 관리는 무엇보다 통풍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바람 솔솔 통하는 곳에 두고 매일매일 지켜보면서 뿌리가 내릴 때까지 분무해주면서 관리하면 한 달 정도 후에 뿌리가 내리더라고요. 제가 삽목을 참 많이 했죠? 잘 키워서 저희 블루베리 농원 주위에도 심고 구독자님들께 나눔도 해드리려고요. 제가 사는 거제는 가로수가 수국일 정도로 수국이 많이 피어있기 때문에 참 좋은데 서울에 살 때는 수국을 쉽게 키우지는 못했거든요. 구독자님들께 많이 나눔을 해서 많은 분들이 수국을 키우며 소소한 행복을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오늘도 수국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꽃 덕분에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